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델몬트에서 나온 일일, 일일분 야채 일일 권장량 삼백오십 그램이 함유된 제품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저번에 한번 작은 팩으로 먹어봤는데 여기 큰 사이즈가 있어서 한 이천 원 정도에 싸게 팔아서 하나 구입을 해봤습니다. 어, 다양한 야채가 들어있는데 하루 한 컵씩 이백 밀리리터 드시면 되고요. 과, 야채 삼십 종에다가 과일 한 종이 들어있다고 되어 있네요. 혼합 야채 과즙이 구십구 퍼센트, 람, 레몬 과즙이 일 퍼센트, 레몬이 과일인가 보죠. 자, 이렇게 보시면 어, 다양한 게 들어있네요. 당근, 토마토, 뭐 오이, 케일, 뭐 듣도 보도 못한 것도 해가지고 다양한 것이 들어있고요. 자, 근데 문제는 저거죠. 예, 당류가 좀 많다는 거. 하루 일일 권장량이 이십오 그램인데 이거 한 컵 먹으면 하루 권장량의 한 삼분의 이 정도를 먹어버린다는 거. 그거는 놓치시면 안 됩니다. 예, 좀 설탕 빼고 하면 안 되나? 아, 좀 물론 그, 그러면 좀 맛이 없거든요. 그래서 꼭 들어가죠. 뭐 당근, 어, 토마토, 뭐 고기 골고루 들어가 있고요. 델몬트 거고 제조는 효성에서 하고 판매는 롯데칠성에서 한다고 되어 있네요. 자, 하여튼 이런 거 제품 뭐 드시면은 하, 몸에 좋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당류가 많아서 안 좋을 수 있다는 거 감안하시고요. 토마토 같은 거, 저 뭐야, 토마토 케찹 그것도 보시면 한 당류가 한 삼십 퍼센트 포함됩니다. 예, 그런 거 감안하셨어요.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요. 자, 뭐 야채 주스 갈은 것 같은 느낌이죠. 자, 토마토 주스 같은 느-, 겉보기에는 토마토 주스, 당근 주스 그거랑 비슷한 느낌인데, 음, 맛도 당근하고 토마토를 섞은 그게 가장 큰 것 같은데요. 뭐 다양하게 들어갔다고 그러는데 뭐 씁쓸한 맛은 안 나고 그냥 달, 살짝 달짝지근한 그런 야채 주스, 예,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물론 그 집에서 이걸 직접 갈으시면 상당히 그 점도가 짙죠. 이렇게 묽지가 않은데, 음, 뭐 골고루 넣고 뭐 설탕도 넣고 이거저거 넣어서 먹기 편하게 만든 것 같습니다. 뭐 식이섬유나 뭐 그런 거, 뭐 야채 성분 같은 거, 음, 드시고, 드시고 싶을 때 한번 드셔보시는 건 좋을 것 같은데, 아까 보신, 말씀드린 것처럼 당류가 많다는 거 그거 감안하셔서 유의하셔서 맛있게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